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추석 이벤트 재밌게 하셨나요? 드디어 끝났습니다. 저 사실 추석 이벤트 너무 길어가지고 하기가 싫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<laughs> 흥분해서 죄송합니다. 프리미엄 바람모험 끝나고 바람모험 시작했습니다. 자, 등록해볼게요. 십 퍼센트요. 자, 이렇게 예, 게임 접속 얻었고요. 출세가도 먼저 포인트 얻는 방법이에요. 어, 출세가도 자, 그 다음에 호박 백 개는 자동사냥 돌리시면 되고, 천재공명 메뉴에서 레이드에서 주술선수 맨날 다이쇼 만든다고 욕먹는 거 한 판만 더 돌게요. 아이, 제가 뭐 이거 뭐 검은 용을 돌면 뭐 하겠습니까? 예? 인정이에요, 노인정이에요. 우리 닉네임 어서 오시고. 제가 검은 용 돌면 뭐 할 거예요? 어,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그냥. 아니 근데 폭류 유빙 쿨이야? 폭류 유빙 왜 안 나가? 여기 밥은 밥임 주술티비에? 자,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환수의 모험 쉬프트 P 눌러서 모험에서 모험 보내주면 됩니다. 여아복희요? 여아복희보다 다이쇼가 빠르잖아요. 여아복희 느리잖아요. 편하니까 다이쇼 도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주간 임무예요. 주간 임무는 사냥의 길. 요거는 자동 사냥하고 나서 임무에서 사냥의 길에서 사냥의 길 최종 보상 요거 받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채굴은 채굴인데 이거는 안 하는 거 추천드려요. 내년 추석 빙고 이벤트 저격입니다. 모으세요. 모으는 거는 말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이거 맨날 하는 컨텐츠니까 캐시 샵 들어가서 매주 주간 무료 보급품 사세요. 들어가서 삼 페이지에 있거든요. 요거 빵원짜리. 진짜 이거야말로 빵원이에요. 주문하기 하면은 구매하기 하면은 여기 캐시 보관함에 들어오거든요. 이거를 안 꺼내면 무제한입니다. 네, 내년까지 보관할 수 있어요. 요거 아시겠죠? 그래가지고 내년 빙고 이벤트 때 써먹는 겁니다. 진짜 빵원이에요.
자, 그 다음에 채굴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 시련, 뭐 시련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신수의 유적 도전하고 보상 획득은 메뉴에서 신수의 유적에서 이거 한 달에 한 번만 하고 여러분들 보상만 받으시잖아요. 근데 도전은 들어가서 그 캐릭터 선택하면 돼요. 들어간 다음에 가자마자 캐릭터 선택 누르면 돼요. 그러면은 점수만 얻고 금방 끝날 수 있습니다. 저거 뭐 칠 필요 없잖아요. 한 달에 한 번만 하면 되는데. 자, 그 다음에 보상 받기는 재단 눌러서 보상 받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끼문. 아, 요즘 아끼문 중요해졌어요, 여러분들. 아끼문으로 돈 엄청 땡길 수 있습니다. 예, 아끼문 들어가서 사실 아끼문 입장만 해도 돈 주기, 아니 그 포인트 주긴 하는데 이제는 입장만 하면 안 돼요. 다 돌아야 됩니다. 다 돌아야 돼요, 이제. 아끼문이 이제 무과금의 금전 수급처가 됐습니다. 저거 감정해가지고 예를 들어 방관 삼 점 오 퍼센트 뜨죠? 뜨면 육천입니다. 주술 선수 저거 아끼문으로 돈 버는 방법 치면은 저걸로 돈 번 거 나옵니다. 꾸준히 돌아야 돼요, 아끼문은. 일주일에 두 판만 하면 되니까. 그러니까 하루 루틴에서 뭐 시련, 일단 자동사냥, 그 다음에 뭐 오늘은 아끼문, 그 시련 자동사냥하고 오늘은 뭐 안시성, 이런 식으로 어 일, 일일 그 박해줄에 하루에 서로 다른 주간 박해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천만 원대로 떨어졌어요? 어쨌든 그게 어딥니까? 따라해봤는데 적자 났어요? 그래요? 그렇다고? 추각으로 하세요 그러면. 추각은 비싸지 않나? 모르겠어요, 저는. 아직 계산이 안 서서. 아니면 좀 아껴뒀다가 나중에 계산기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번에 방제 오늘 할 거 많네. 흑령템 주막에 팔면 일억입니다도 해야겠네. 아끼면 둘러 앉으신 분들은 사십, 오십 대 연령대일 것 같다고요? 야, 환홍칠 무기 이번에 진짜 칠십여만만 아니면 이번에 엄청 할만한데 아쉽다. 환홍팔도 나중에 뿌리겠죠? 진짜 잘 나오네. 욕망도 팔성도 뿌리고 있고요. 해자 황금영주. <coughs> 사행이요?
아, 근데 그건 있어요. 그냥 사행은 돈 낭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. 솔직히 말하면 그냥 그 돈으로 치킨 사 먹는 게 낫습니다. 그러니까 사행에서 뭐 좋은 거 뜬다고 대단히 spec up 되는 거 아니거든요. 그러는 게 낫죠. 그러니까 바람의 나라가 잘 되려면 현질을 해야 되는 거긴 해요. 사실 이런 사행성도 사고 그렇긴 한데 그 현질을 굳이 저희가 할 필요는 없잖아요. 누군가가 해주면 되지. 네. <laughs> 너무 그런가? 왜냐면 그 돈 쓰는 분들은 자기가 돈 쓴 만큼 또 뭔가 꺼드럭대면서 만족할 거란 말이에요. 뭐 그분들 꺼드럭거리는 대신 저희는 바람의 나라, 예? 하는 거니까. 연말 인센티브로 질를 거예요? 근데 이제 저한테 물어보셨으니까 비효율적이다 라고 대답하시는 거지 뭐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. 그죠? 여기 지금 형님들 하고 계시잖아요. 미더유님, 이연건님, 똑똑쥐님 다 하고 계신데 굳이 저희가 뭐 그 사행 그 진짜 그 해야겠습니까? 거의 뭐 로또 확률 아니에요? 저도 묻어가겠습니다. 그 돈으로 차라리, 예? 치킨 사 먹는 게 나아요. 아니면 뭐 하다못해 주식을 사든가. 주식 사는 거랑 현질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? 주식은 사면 배당을 줍니다, 여러분들. 주식은 사면 배당을 줘요. 근데 이게 지금 저기 그 바람모험 상점에서 구매해야 하는 것들 영상인데 악기문을 이렇게 하려니까 루즈해지긴 하네. 이 부분을 좀 잘라야겠네. 그죠? 그냥 넣을까? 자, 그 다음에 스사노 저는 안 해요. 완료권으로만 하고 도전천하제를 안 하고 안시성은 주술티비에 안시성 하는 방법 직업별로 다 해놨고요. 그슨세 진설화마코인 여신마칼리 주술티비에 해놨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육성상점부터 갈게요.
왜냐면 뒤로 갈수록 좋은 게 나오니까. 육성 상점에는 바람의 운석 상자, 그 다음에 황돗, 환수돗, 그 다음에 아 그냥 넣을게요. <laughs> 어, 수치 변경권, 그 다음에 이건 선택이긴 한데요. 음, 도전 천하제일 완료권. 음. 직접 하실 분들은 안 사셔도 돼요. 그리고 본부 요강이 있습니다. 그 정도만 사고 나머지는 어, 기호입니다. 기호. 좋으면 사고 말면 마는 거지 우선적으로 사야 할 것들은 아니에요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요강러예요? 비밀상점이에요? 알겠습니다. 조금 이따가 제가 비밀상점도 리뷰해드릴게요. 근데 돈 쓰는 거라 비추천입니다. 돈 쓸 정도로 좋은 것들은 없다. 자, 오성이에요. 나머지 이제 여러분들 선택으로 사라는 거예요. 우선적으로 사는 것만 제가 해드릴게요. 바람의 운석 상자, 그 다음에 금전상자, 그 다음에 경험치 축복, 스사노 완료권, 환수잠재력, 고급 무구신이, 추잠, 여기 환수 잠재력의 비약, 그 다음에 고급 무구신이. 우리 하루에 오천 원 너무 고맙습니다. 네, 하나씩 더 있어요. 그 다음에 사성이에요. 광부 도시락으로 어, 집중력 이만 채워두기, 어, 이공이육 빙고 이벤트 대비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본부 요강.
삼성상점. 나머지는 기호품이에요. 바람의 원석. 그 다음에 물품 보관함 확장. 시장 보관함 확장은 음, 캐시 많으신 분들. 아, 솔직히 이거 호박탕약은 비추천입니다. 뭐 이거 뭐, 어, 자동사냥 더 돌릴 수 있게 어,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저는 비추천이에요. 기호품으로 취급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 무고신이. 그리고 안시성 전투 완료권 또 할게요. 시간은 돈이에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반기호품이에요. 이것도 본부유광. 아니요, 그게 아니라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호박 최대 개수에 달성이 되잖아요. 그 최대 개수를 넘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, 이거는. 예. 하루에 호박을 일정 개수만큼만 가질 수 있는 그 제한이 있잖아요. 몇 개인지 까먹었는데 그 제한을 넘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오늘 더 이상 호박을 얻을 수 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. 예, 그런 겁니다. 광부김밥 요거랑 같은 맥락이에요. 예, 그 다음에 뭐 본부유광 육백 퍼센트 정도 필요하면 요 세 개 옷 정도. 예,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바람의 원석. 그리고 요거 똑같이 본부유광 세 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예, 이번 바람모험 이벤트에서 우선적으로 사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요거 외에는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써드린 거는 무조건 강제되는 거예요. 사실상 안 사면 손해인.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기호에 따라 판단에 따라 막말로 아까 금전상자도 제가 넣어드리긴 했습니다만 금전상자도 사실 도박이에요. 천 포인트라서 애매하고 경험치 축복도 백 퍼센트짜리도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사시기 바랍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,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